전북대학교에선 전부 가능합니다. 전북대학교는 캠퍼스 혁신파크를 중심으로 다양한 연구기관과 창업지원기관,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교통시설이 인접, 교내외 순환버스로 교통 접근성이 높습니다. 또한 상가가 밀집된 대학로와 맞닿아 대규모 상권과 풍부한 유동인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전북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는 해당 부지에 전북대학교 인큐노 스퀘어를 조성, 단계별 전북대학교 알앤디 스퀘어와 전북대학교 플렉스 스퀘어를 개발해 기업 육성 및 성장에 최적화된 전북대학교 올 스퀘어를 조성하고자 하며, 전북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와 인접한 전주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공동으로 연계하여 개발이 가능합니다. 전북대학교는 다양한 기업 지원 시설을 보유, 호남권 유일의 창업중심 대학으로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창업보육센터 사 년 연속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, 링크 삼 점 영 기술혁신 선도형 사업에 선정되는 등 창업 및 산학협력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전북대학교는 할 수 있습니다.
전주시와 전북대 캠퍼스 혁신파크 유치를 응원합니다.
스타트업의 동반 성장, 네이버와 전북대가 함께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호남권 창업중심대학의 스타트업 매스 인프라의 완성은 전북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에서 시작합니다.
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!